이 채널에서 연재하고 있는 태평양전쟁 현재 이 시점에서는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일일 남태평양 솔로몬 제도 북부의 부겐빌 섬에 미군이 상륙한 이후 상륙한 미군이 확실한 방어태세를 갖추지 못할 때 공격하려고 마음먹은 일본 해군이 십일월 일일 야간 공격을 하기 위해 라바울에서 내려오다가 이를 요격하기 위해 북상하던 미 함대와 부겐빌 중부 해역에서 만나서 치르고 있는 Battle of Empress Augusta Bay, 엠프러스 오거스타만 해전이라고 알려진 부겐빌 중부 해전의 진행 상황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일 오전 두 시 사십육 분 미 구축함 부대의 어뢰 선제 공격으로 전투가 시작되었고 그 후 약 사십오 분이 지난 후의 상황은 위와 같습니다. 자세한 상황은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고 아주 간단히 현재의 판세를 말씀드리면 미 함대는 전투에 참가한 경순양함 네 척, 구축함 여덟 척 중 구축함 푸트가 일본 함대의 어뢰를 맞고 기동 불능이 된 것이 유일한 큰 피해입니다. 현재 보이지 않는 구축함 네 척은 어뢰를 발사하고 전장에서 벗어난 후 귀환 중입니다. 일본 함대는 중순양함 두 척, 경순양함 두 척, 구축함 여섯 척이 전투에 참가했는데 경순양함 센다이가 극초반에 육 인치포 집중 사격을 받고 기동불능, 혼란 중에 구축함 사미다레와 시라치유가 서로 충돌해서 큰 피해를 입었고 일본 함대의 다른 구축함 부대에서 하츠카제가 중순양함 묘코와 충돌했습니다. 따라서 일본 함대는 이 화면에 보이지 않는 구축함 시구레를 포함해 열 척 중 총 여섯 척만 전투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전투 시작 후 한 시간이 채 되지 않았는데 미 함대가 매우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본 함대를 지휘하는 오오모리 센타로 소장은 사실과는 반대로 자기 함대가 어느 정도 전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했는데요. 아마도 당시 오오모리 제독의 머릿속에 떠오르던 생각은 전투 해역에서 머지않은 중부 솔로몬에 있는 미군 항공대였을지도 모릅니다. 미군이 완전 장악한 뉴조지아의 비행장에서 중부 부겐빌까지는 약 사백 킬로미터도 안 돼서 미리미리 퇴각하지 않으면 바로 미군 폭격기에 따라잡혀서 큰일이 날 수 있었습니다. 십일월 이일 전투해역 근처에 해뜨는 시각은 오전 다섯 시 사십오 분이었고 현재 시각은 오전 세 시 반 정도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오모리 제독은 십일월 이일 오전 세 시 삼십사 분 다음날 아침 적기가 내습할 가능성을 고려해서 전 함대에 삼백십오 도 방향으로 퇴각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 지 정확히 사십칠 분 후였습니다. 일본 함대는 미군 상륙부대와 선단을 공격하겠다는 원래의 목표를 결국 이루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군 퇴각 명령을 내려도 지금 기동을 못하는 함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일본 중순양함에 가깝게 접근하고도 공격 기회를 놓친 버나드 오스틴 중령의 제사십육 구축함 분대는 어뢰 공격을 받은 푸트만 빼놓고 다시 북상 중이었습니다. 북상하던 구축함들은 곧 미군의 집중 공격을 받아 기동불능이 된 센다이를 발견하는데 센다이는 겨우 움직이긴 했지만 조타불능으로 원형 선회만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다이는 접근하는 미 구축함들의 포격을 가했다고 합니다. 구축함들 중 스펜스와 컨버스가 센다이를 향해 총 여덟 발의 어뢰를 발사했는데 이때가 오전 세 시 이십팔 분이었습니다. 미함대 기록으로는 두 번의 폭발음이 센다이로부터 들렸다고 되어 있으나 센다이가 바로 침몰하지는 않아서 어뢰 두 발이 정말 명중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이때 전투 초반에 서로 충돌한 일본 구축함 사미다레와 시라츠유는 어느 정도 피해를 복구하고 미 함대가 다가오자 북쪽으로 퇴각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센다이로부터 구조 명령을 받았으나 묵살한 구축함 시구레는 당시 일본 기록에 의하면 인근 해역을 벗어나 남쪽으로 항진해 중순양함 묘코, 하구로의 제오 전대와 합류했다고 합니다. 센다이에 탑승했던 제일 경계대 지휘관 이주인 마츠지 소장은 결국 불타는 센다이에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제사십육 구축함 분대는 도주하는 일본 구축함 두 척을 추격합니다. 이전에 일본 중순양함에 대한 절호의 공격 기회를 놓친 사십육 구축함 분대는 한 척의 적함이라도 더 공격해서 만회를 해야 했습니다. 미 구축함 세 척은 충돌 사고로 속도가 느려진 사미다레와 시라츠유를 따라잡았습니다. 곧 양쪽 함들은 서로 어뢰를 발사하고 함포 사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쪽도 상대편에 큰 피해를 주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미군 기록에는 사십육 구축함 분대가 오전 세 시 오십이 분에 일본 함들을 향해 어뢰 열아홉 발을 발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하나도 명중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육 구축함 분대는 일본 구축함으로부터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거리까지 접근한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 전과를 올리는 데 실패했습니다. 사십육 구축함 분대로서는 불운이 겹친 하루였습니다. 이때 일본 경순 센다이는 계속 움직이지 못한 채 있었는데 전투 초반에 센다이 그룹에 어뢰를 발사했다가 별무소득이었던 알리 버크 대령이 지휘하는 제사십오 구축함 분대 네 척이 전투해역을 벗어난 이후 시계 방향으로 크게 선회해 다시 돌아왔습니다. 버크 대령의 구축함들은 불타는 센다이를 발견하고 함포 사격을 가해 몇 발의 명중탄을 맞추는 걸 목격했다고 기록합니다. 버크 대령의 구축함들은 센다이를 지나쳐 항진했고 곧 앞서가던 사미다레와 시라츠유를 발견하고 추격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미 해수가 연료에 주입돼 곤란을 겪고 있던 구축함 스펜스는 더 이상 추격이 불가능하다는 판단하에 대형을 빠져나와 서쪽으로 항진했습니다. 어느 쪽이든 선회해서 남쪽으로 가야 하는데 동쪽으로 선회하면 버크 대령의 구축함 화망에 걸릴 우려가 있어서였습니다. 이때가 오전 네 시 십삼 분경이었다고 미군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이 와중에 움직임이 이상한 스펜스의 미함대가 오인 사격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때쯤이면 이미 오모리 제독의 퇴각 명령이 접수되었을 때였을 것입니다. 중순 묘코와 하구로 그리고 경순 아가노와 구축함 나가나미, 와카츠키, 시구레는 이미 북서쪽으로 항로를 잡고 라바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십육 구축함 분대의 기함 스펜스는 서쪽을 향해 항진하고 있고 대처와 컨버스는 방향을 돌려 동쪽으로 항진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흘러 오전 네 시 오십사 분 미함대 지휘관 에런 메릴 제독은 구축함들의 적함 추격을 중지하고 기함에 합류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원래 미함대의 목표는 일본 함대 섬멸이 아니라 부겐빌 상륙부대를 보호하면서 일본 함대를 쫓아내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무리한 추격을 하지 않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구축함 스펜스는 여기서 남쪽 해역에서 흘러들어오는 또 하나의 타겟을 발견하는데 바로 묘코와의 충돌로 큰 피해를 입은 일본 구축함 하츠카제였습니다. 스펜스도 정상적인 상태는 아니었지만 하츠카제보다는 나은 형편이어서 함포 사격을 개시했습니다. 이때는 이미 스펜스의 포탄이 거의 떨어져가는 상황이었는데 더 이상 사미다레와 시라치위를 추격하지 않고 항로를 서쪽으로 돌린 버크 대령의 사십오 구축함 분대함들이 북쪽 해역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스펜스는 버크 대령에게 연락을 취했고 곧 함포 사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미함대 경순양함 네 척도 퇴각하는 일본 함대를 쫓아 이 근처로 오고 있었는데 서쪽으로 항진했다가 다시 방향을 바꿔 부겐빌 쪽으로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미 경순양함 부대도 하츠카제를 발견하고 함포 사격을 개시했습니다. 이때가 오전 네 시 오십칠 분경이었습니다. 집중 사격을 받은 하츠카제는 일본 기록으로 같은 시간인 네 시 오십칠 분 침몰했습니다. 하츠카제에서는 함장 이하 백육십사 명이 전사했습니다. 하츠카제가 침몰한 곳의 위치는 이 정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공격을 마친 스펜스와 사십오 구축함 분대 네 척은 서로 합류해서 남쪽으로 방향을 돌려 퇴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모든 미군함들이 한 곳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남은 일본 함들은 라바울을 향해 퇴각 중입니다. 사미다레와 시라치유는 본대와 떨어진 해역에서 역시 퇴각 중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일 오전 다섯 시 이십 분, 이제 조금 있으면 완전히 날이 밝을 텐데요. 일본 함대 사령관 오오모리 소장은 라바울에 전문을 보내 함대 보호를 위해 항공기를 보내 상공을 지켜줄 것을 요청하고 아마도 센다이라고 생각되는 손상함 승조원들의 구조를 위해 잠수함을 해당 해역에 보내줄 것도 요청했습니다. 두 전문의 발신을 마쳤을 때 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 큰 피해를 입고 멀리 떨어진 해역에 있던 경순 센다이가 침수가 진행되어 우현으로 기울어지면서 침몰했습니다. 센다이의 침몰 위치도 하츠카제와 마찬가지로 미군 상륙 지점에서 매우 멀었는데요. 토로키나 곳에서 약 칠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이었습니다. 센다이 함장 쇼지키 이치로 대좌는 탈출하지 못하고 전사했습니다. 이주인 마츠지 소장을 비롯한 제삼 수레전대 사령부는 간신히 구명정에 타고 침몰하는 센다이에서 탈출했습니다. 이주인 소장을 비롯한 일부 생존자는 다음날 파견된 잠수함에 의해 구조되었고 센다이에서는 총 생존자가 삼백십일 명이었고 함장 포함 백팔십오 명이 전사했습니다. 일본 함대의 어뢰를 맞고 기동불능이 된 미 구축함 푸트. 엔진 두 개가 전부 멈추고 조타장치도 고장났지만 떠있을 수는 있어서 메릴 제독은 푸트를 예인해서 귀환하기로 결정합니다. 푸트를 예인해서 끌고 가는 역할은 구축함 클렉스턴이 맡았고 구축함 찰스 오즈번과 대처가 호위를 맡게 되었습니다. 푸트만 잘 귀환하면 미함대는 이번 전투에서 한 척도 침몰하지 않고 그야말로 대성공을 거둔 셈이 되는데요. 하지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일본 해군은 남태평양의 모자란 항공력을 보충하기 위해 항공모함 부대인 제일 항공전대에서 총 백칠십삼 기의 항공기를 남태평양으로 파견하는데 이 작전을 로호 작전이라고 칭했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다루었습니다. 이 항공모함 항공대 첫 임무가 바로 부겐빌 중부해전이었습니다. 이미 부겐빌 근해에서 대규모 해전이 벌어졌다는 걸 라바울도 알고 있는 상황. 미함대를 공격하기 위해 일본 해군은 함상 전투기 육십오 기와 함상 폭격기 열여덟 기, 그리고 기지항공부대 전투기 스물네 기를 출격시켰고 이 항공대는 십일월 이일 오전 여섯 시 삼십오 분 라바울을 출발했습니다. 함대의 상공호위가 필요하다는 것은 미군도 잘 알고 있었고 솔로몬 제도 항공대 에어솔즈에서도 항공기들을 벨라라벨라에서 서둘러 이륙시킵니다. 하지만 이날 날씨가 좋지 않아 이륙이 늦어졌고 전투기 열여섯 기만 부겐빌로 향했습니다.
일본 항공대는 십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경 미 함대를 발견하고 공습에 들어갔습니다. 미 함대는 오 인치 양용포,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 이십 밀리미터 오리콘 등 모든 대공 화력을 퍼부어 일본 항공대를 공격했습니다. 경순양함 몬필리어는 아직 남아있던 육 인치 주포 마흔일곱 발을 공중으로 쏴서 일본 항공기 한 기를 그야말로 산산조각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대공방어에 특히 강했던 클리블랜드급 경순양함의 방공망을 뚫고 일본 함포기 두 발의 폭탄을 몬필리어의 우현 쪽 캐터펄트에 명중시켰으나 함에 큰 피해는 없고 아홉 명의 수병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미 함대의 대공사격과 에어솔즈 항공기들의 협공을 받은 일본 항공대 공습은 오전 여덟 시 십이 분경 끝났고 미군 기록에는 십몇 기의 일본 항공기가 격추되었다고 나와 있으나 일본 기록에는 여섯 기의 함폭이 귀환하지 못했다고만 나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십일월 이일 아침에 벌어진 공중전에서 촬영된 것인데 사진 아래 부분의 함은 미 경순양함 콜롬비아이고 앞에 보이는 큰 구조물이 육 인치 주포 포탑입니다. 그리고 여기 육 인치 포탄의 탄피가 쌓여있는 것이 보입니다. 참고로 미 경순양함의 육 인치 포탄은 포탄과 장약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로 결합된 고정탄 complete round이고 발사 후 탄피가 자동 배출됩니다. 그리고 콜롬비아 앞에 해면에 일본 항공기가 추락하는 것이 찍혀 있습니다. 이날 아침 일본 항공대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던 요소 중 하나는 바로 홀지 제독이 강조했던 대공방어 연습이었다고 미군 기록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일본 어뢰에 맞아 후미에 큰 피해를 입은 구축함 푸트인데 툴라기까지 무사히 예인되어 갔고 이후 미국에서 수리 작업을 거친 후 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다시 태평양 전선으로 보내졌습니다. 미군은 부겐빌 중부해전에서 한 척도 격침당하지 않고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해전에서 패한 일본군 지휘관 오모리 센타로 소장은 묘코와 하구로의 제오 전대 사령관에서 해임돼 해군 수레학교 교장으로 발령되었습니다. 이제 미 해군은 일본 해군에 맞서 야간 전투에서도 잘 싸우는 양상을 보여주는데요. 이건 일본보다 우수한 미군의 레이더가 큰 몫을 했습니다. 당시 중순양함 하구로의 포술장이었던 아사히 아키오 소좌의 증언에 의하면 당시 일본함들도 전탐, 즉 레이더를 달고 있었지만 이건 적함정 같은 수상 목표물에 대해서 거의 소용이 없었고 부겐빌 중부해전 때와 같이 조명탄 등에 크게 의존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겐빌 중부해전 시리즈를 마치고 다음 영상부터 태평양 전쟁의 다른 재미있는 장면을 계속 연재하겠습니다.